안녕하세요, 푸디맨이에요. 오늘은 추천 댓글에 많은 바나나 떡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실 거죠? 먼저 밥을 넣고 떡을 만들어 볼게요. 신나는 떡멍 시간입니다. 떡 돌아가는 거 즐겨주세요. 떡이 되었다면 준비해둔 바나나를 껍질을 까서 넣어볼게요. 떡이랑 잘 섞이는지 지켜봐주세요. 바나나 떡이 되어라 같이 주문을 외워볼까요? 하나 둘 셋 큰 소리로 주문을 외쳐주세요. 쫀득쫀득한 바나나 떡은 실패했답니다. 그래도 맛은 어떠냐고요? 바나나 향이 나는 생각하시는 그맛 맞습니다. 다음에 다시 도전해볼게요. 여기서 끝난 줄 알았죠? 추천 댓글에 많은 떡을 만들어 와플기계에 넣어달라고 하신 분들 손들어주세요. 지금부터 와플기계 시작합니다. 와플이 잘 만들어지는지 끝까지 지켜봐주세요.